자, 엄마 손 잡고 가세요. 천천히 천천히.
잡고 가세요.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꼭 잡고 가.
한 7시 한 40분쯤 출발하는 것 같아요. 저는 출근하고 아가는 등원하고 제가 퇴근할 때 아가도 하원을 합니다. <laughs> 거의
나 여기 또 어려.
사회생활 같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어린이집 차가 회사까지, 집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아기를 데리고 가고 또 어린이집 차가 집 앞에 내려다 주면은 아기가 들어가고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등하원을 도와주는 어머님이 계셨어가지고인데 어머님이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서 무릎 수술이랑 발목 수술을 하셨거든요. 경과는 좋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무리를 하지 않으셔야 되는 상황인지라 제가 등하원을 도와주고 있고요. 라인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아, 이제 선생님한테 가자. 오늘은 운 좋게 정말로 요 근처에 자리가 딱 났어요. 화장을 해야 돼요. 여기 보면 항상 화장 파우치가 이렇게 있거든요. 주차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화장을 합니다. 이렇게 요새 보면은 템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꽂아놓으면 이렇게 되게 지저분해 보이네. 어떡하지? 요거는 동현쌤이 잘 알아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뿌연 처리 좀 해주세요. 이렇게 딱 대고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놓고 화장을 하면 좋더라고요. 짠. 여기서 원래 이 판매자는 여기서 뭐 가끔 뭐 식사도 하고 노트북도 하라고 하는데 저는 아침에 이렇게 간단하게 화장하면 됩니다. 화장을 하고 곧 나타나겠습니다. 뿅. 아싸! 탈의실. 여기는 탈의실입니다. 다시 나올게요. 일단 원장님 방 오늘 진료 보는 달력 확인하고 컴퓨터 원장님 방도 달력 컴퓨터 잘 켜놨는지 자리인데요. 뭐 너무 지저분하지만 정리를 하지 않았어요. 원래 이렇게 나이브하게 보여주는 게 더 매력이니까. 앉자마자 아이고 지저분하다. 커피 한 잔을 하고요. 원샷 했어요. 배고프거든요. 요거는 예쁜 글씨 예쁜 마음은 글씨를 제가 너무 못 써서 아침마다 저한테 각성하듯이 주문을 외우듯이 요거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요러 이런 계획을 가지고 다 5월을 위해서 살고 9월을 위해서 살고 <laughs> 12월을 위해서 사는 <laughs> 이런 모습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동현쌤이 고프로를 저한테 맡기고 가셨어요. 이제 일은 시작됐어요. 이것저것 막 찍을 건데 동현쌤이 예쁘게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부탁해요. 드레싱 도와주고 왔어요. Short leg splint shoes. <laughs> 미안해. 글씨를 좀 예쁘게 써야 돼요. <laughs> 예쁜 글씨는 예쁜 마음인데. 아. 예쁜 글씨 예쁜 마음은 글씨를 제가 너무 못 써서 아침마다 저한테 각성하듯이 주문을 외우듯이 바쁘다는 핑계로 글씨를 너무 못 썼더니. 네, 어머니. 아, 환자 오늘 너무 많아요. 조순명님.
앞에 한 6분 정도 계시거든요.
어머니 왼쪽. 일단 cast off를 하러 갈 건데요. Cast off는 대부분 PA 선생님들이 내려오셔서 해주시는데 원장님 수술 시간이라던가 아니면 드레싱이 많이 밀려서 선생님들이 빨리 못 내려오시는 경우에는 저희 쪽에서도 가끔 진행을 해가지고 지금 환자가 좀 대기가 길어서가지고 오늘은 제가 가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 신기하다.
그게 왜 들어가 있지?
어머, 아니야, 여기가 자꾸 이렇게 막 뭐 찔리는 거야. 그래서 와볼까?
어머니 이거 긁었죠? 볼펜 넣고.
응?
볼펜 넣고 긁으신 적 있어요?
응.
그게
가려워서. 어머야, 그게 빠졌냐, 왜?
그러니까 간지럽죠, 어머니.
오늘 이렇게 하니까 뭐가 막 찝히는 거서 병원을 엇가다 말았거든?
아유. 환자 설명드렸거든요. 그렇게 가렵다고 해서 이렇게 뭐 긁개나 이렇게 옷걸이 아니면 정말로 볼펜 막 이런 걸로 막 수저 이런 걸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부 상처나고 아무래도 이렇게 통기부스를 해서 이렇게 통풍도 잘 안 되고 피부도 많이 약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설명드리긴 했는데 가끔 집에서 그냥 하시다가 그런 경우 생기는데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 김민수님, 안녕하세요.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오늘 어떤 것 때문에 오셨을까요?
민수, 민숙, 미수, 삼순, 영순, 정순, 경순, 은자, 순자, 되게 외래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이름이 되게 비슷하신 분들도 많아가지고 정확하게 성함을 확인하면서 생년월일까지 확인을 하는 게 동명이인을 방지하는 게 좋고요. 정말로 똑같은 이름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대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심지어 연령대가 비슷하면 헤어스타일도 비슷하고 <laughs> 제가 좀 확인을 좀 꼼꼼하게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율무차 없어요. 아니, 없어요?
뭐가 없다고?
율무차.
비밀번호지? 유모차?
율무차.
율무차. 일단 적어놔. 가끔 환자들 clavicle이나 엘보 환자들 이제 고정하는 용으로 벨포밴드 처방이 나오면 이제 선생님들도 환자분들 착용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실습하는 학생들도 나중에
그리고 안쪽, 그리고 여기 위로 아까 끼는 것처럼. 끼는 것처럼 반대쪽. 여기 이쪽으로.
예비 의료인들이기 때문에 외래에서 처치하는 처치나 이런 것들을 같이 실습하면서 공부하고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아까 끼는 거 위로. 그리고 팔은 90도.
가끔 cast off 할 때 저희가 너무 미숙하거나 좀 능숙하지 않으면 환자들이 오히려 더 겁을 먹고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들 처치하고 남은 캐스트를 가지고
잘하네. 이렇게 하면 돼요. 맞아. 어?
토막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닥쳐.
징징이, 아니 징징이 <laughs> 들으셨나요?
아. <laughs> 아니.
<laughs> 들으셨나요? 우리 수쌤 시체.
환자가 없다는 둥 오늘따라 유독 이렇게 좀 조용한 것 같다는데 이런 말을 하는 순간 터지기 때문에 뭔가 그런 뉘앙스가 있을 때는 닥쳐, 닥쳐, 조용히 해, 퇴퇴퇴 해야 돼.
저 안 합니다. 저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예민해. 퇴퇴퇴 해야 돼, 퇴퇴퇴. 나 찍고 있는 거지. 이런 거에 진절머리 내시는 분이어가지고 이해 좀 하세요. 유튜브잖아. 생중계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모습까지 다 나오는 거라고. 왜 마스크 쓰면 잘생긴 얼굴인데 왜 자꾸 가리는 거야? <laughs> 마스크 썼을 때. 예지 <laughs> 오늘도 화이팅.
실장님이십니다. 수술 실장님 상담.
<laughs>
<laughs> 환자 정보.
오늘도 수술 상담이 대기 중입니다. 두 분이 계세요. 네. 한 칸 나왔다.
금요일날 찍으셔도 시간은 알아봐요.
한 칸 나왔어. 그렇게 사진을 안 찍으려고 저렇게 나를 피해 다니더니.
5시 쪽으로 해달라고 그래.
안 돼. 만약에 그러면은 환자가 괜찮다고 하면은 찍고 가시는 거고 5시 반에 찍으면 6시니까 6시부터는 이제 조금 결과를 보시는 건 어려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뭔가 이렇게 되게 이렇게 프로 일잡러처럼 나와. 아니, 일잡러는 일을 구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일잡러. <laughs>
커리어 우먼처럼 나와. 열심히 국민 의료 건강에 이바지하는 사람처럼 나와.
커리어우먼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노송병원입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말만 많이 하는 사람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뭔가 확 돋보이게 확 보이긴 하네요.
두둥 두둥.
주인공은
김경일 팀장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이거 접수.
교통사고 환자시네요.
네네.
빨리 치료를 볼 수 있도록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주세요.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꺼줄게. 제 보물상자가 등장했어요. 오늘 의료진들 프로필 촬영이 있는데 조금이나마 예쁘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의사를 타진해 봤더니 권 과장님이 좀 미적으로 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예뻐 보일 수 있도록 화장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얼굴 보고 진료 보러 와서 우리 너무 바빠지는 거 아니에요? 어떡하지? 그래도 노송은 흥해야 되니까. 식사하셨어요?
네, 하고 왔어요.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난 노송 점심밥을 먹으러 갑니다. 두근두근. <laughs> 완전 밥 맛있는 것 같아.
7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뭐라고 속닥속닥 하는 제 욕하는 것 같아서.
엄마 번호 몰라? 아니, 유진이.
아니 무슨 카메라를 뒤로 댔다 그러면 이렇게.
아, 몰라서 몰라.
<laughs>
<laughs> 지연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어떠세요? 어떠세요?
신경외과 좋아요.
신경외과. 신경외과 좋아요.
카메라 양쪽으로 찍히는구나.
<laughs> 그죠?
신기하다.
볼 수 있어요.
이게 요즘 MZ세대 각도 알아요?
나 MZ세대 아닌.
45도 각도.
아, 진짜?
위에서 알아보는 거, 아래 보는 거. 모르죠?
묘하게 카메라가 나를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고 있어.
원래 이렇게 찍는 거래요. 요즘 시대는 알죠?
아, 그래요?
이제 가요, 이제.
알겠어, 갈게요.
아니, <laughs> 제발.
<laughs> 갈게요. 가야지, 저기 가야지.
유튜브 촬영할 때랑.
저 유튜브잖아요.
아, 이거는 브이로그야.
아니야, 인사해줘요.
아이, 재미없어, 저리 가.
인사해줘요.
재밌는 거 해. 기똥찬 거 해. 재밌는 거 해. 여기랑 지금 오늘은 원장님 보시고 골다공증 주사 맞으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오, 오키님, 문주희님, 문주희님,
그리고 저희는 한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뵐게요.
나혜원님, 두 달 뒤에 한참 한 10주 정도 뒤에는 무릎 상태 한번 보러 나오실 거여서 제가 날짜를 한번 볼게요. 가셔서 코로나 검사하시고 결과 나오는 거 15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리셨다가 원장님 진료 보시고 약 처방 받으시는 걸로 할게요. 3층 인사말실 다녀오세요. 이제 퇴근하고 있습니다. 출근은 걸어오지만 퇴근은 뛰어가요. 왜냐면 퇴근하면 기분이가 좋거든요. <laughs> 빨리 집에 가야지. 야호. 지금 애기 데리고 집에 가고 있어요. 애기가 어저께부터 열이 좀 나가지고 오늘은 퇴근하고 애기를 데리고 병원에 갈 겁니다. 라인은 지금 엄마 차 타고 어디 가?
엄마 차 타고 병원.
병원 왜 가? 응?
안 무서워.
병원 하나도 안 무서워? 라인이 병원에서 울 거야, 안 울 거야?
안 울 거야.
안 울 거야? 라인이 병원에서 안 울면 엄마가 뽀로로 젤리 사줄 건데. 라인이 안 울었으니까 뽀로로 젤리 하나 딱 먹을 수 있어요.
라인이는 육보도 듣게 돼요.
몇 개 먹을 거예요?
나는 하나.
두 개 먹으면 어떻게 돼?
배 아파요.
골라봐.
아프지.
자, 이제 여기가 전 퇴근했지만 다시 집으로 <laughs> 출근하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우여곡절. 아니, 엄마 이거 하고 있잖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